당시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던 고등학교 교사가 미성년자 여자 여고생을 성폭행한 사건에서 가해자에게 징역 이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. 기억나시죠?
예.
지난 대법관 후보자 청문회 때도 아마 문제가 된 사건입니다. 이 사건은 가해자의 단순한 실수나 우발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. 당시 삼십 대 중반의 음악 교사가 열일곱 살의 여고생을 자신의 처가 운영하는 학원을 유인한 다음에 강간한 계획적이고 악랄한 성폭행 사건입니다. 당시 피해자는 고등학생이었고 성적 자기결정권은 물론 사회적 판단력조차 온전하게 형성되지 않은 미성년자였습니다. 더군다나 이 사건 이후 심각한 후유증에도 시달렸다고 합니다. 이 사건은 말이죠. 가해자가 우월적 지위에서 위계와 위력을 사용했던 사건이고 피해자가 미성년자라는 점에서 가중 사유가 있는 사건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자께서는 화면을 보시다시피 그동안 범죄 전력이 없었다. 피해자랑 금전적으로 합의했다. 이 이유를 들어서 형량을 재판장이 갖고 있는 작량 강경 형량, 형을 이분의 일로 강경해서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